여러분, 요즘 날씨가 정말 무섭게 추워졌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추워지면 우리 몸속 장기 중에서 가장 두려움에 떨며 비명을 지르는 곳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심장일까요? 뇌일까요? 아닙니다. 바로 침묵의 장기, 콩팥, 즉 신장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우리 몸은 체온을 뺏기지 않으려고 본능적으로 전신의 혈관을 꽉 조이게 됩니다. 수도 호스를 꽉 쥐면 물살이 새지듯이 좁아진 혈관 통로로 피를 보내려니 혈압이 오를 수밖에 없고, 미세한 실핏줄 덩어리인 콩팥은 엄청난 압력을 받게 됩니다. 사실 콩팥 환자들에게 1년 중 가장 위험한 계절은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이 아니라 바로 지금 혈관이 터질 듯 수축하는 겨울입니다. 지금 이 시간 저녁 식사하시고 뜨끈한 전기장판 위에 이불 덮고 앉아서 텔레비전 보고 계신가요? 여러분, 손에 혹시 노랗고 달콤한 귤 들려있지 않으신가요? 새콤달콤한 맛에 하나 까먹고 두 개 까먹고 정신 차려보면 손가락 끝은 노랗게 물들어 있고 귤 껍질이 수북하게 쌓여있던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우리가 겨울철 감기 예방하고 비타민 보충하려고 박스째 사다 놓고 먹었던 이 귤과 겨울 간식들이 추위로 약해진 여러분의 콩팥을 망치로 때리는 독극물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안녕하세요. 각종 의학 저널과 전문가의 의견을 바탕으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건강 정보를 연구하여 전달해 드리는 건강연구가입니다. 오늘 영상이 기대되시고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한 번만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가 더 깊이 있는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며칠 전 저희 채널로 다급하게 사연을 보내주셨던 72세 김말순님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김말순님은 평소 건강 하나는 자신 있다며 영양제도 안 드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겨울만 되면 자식들이 보내준 귤 한 박스를 안방에 두고 드라마 보시면서 하루에 10개, 20개씩 드셨다고 해요. 과일은 몸에 좋으니까 많이 먹어도 괜찮아, 물 많이 마시면 오줌으로 다 나오겠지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새벽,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심장이 쿵쿵거려서 잠에서 깨셨습니다. 숨이 가빠와서 눕지도 못하고 헐떡이다가 결국 가족들의 신고로 구급차에 실려 가셨는데요. 병원에서 나온 진단명은 고칼륨 혈증에 의한 심정지 위기였습니다. 담당 의사 선생님께서 피검사 결과를 보시더니 어머니, 귤을 이렇게 드시면 콩팥이 버티질 못해요. 이러다 진짜 평생 투석기 돌리셔야 합니다. 라고 호통을 치셨다고 합니다. 김말순님은 그제야 귤이 자신의 콩팥을 망가뜨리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되셨죠. 참고로 오늘 영상에 등장하는 사연의 이름은 시청자 보호를 위해 모두 가명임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겨울철 늙고 지친 콩팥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과일과 간식 세 가지, 그리고 반대로 추위에 쪼그라든 콩팥을 되살리는 기적의 겨울 과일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 단순히 드시지 마세요가 아닙니다. 왜 특정 과일이 콩팥에 돌을 만드는지, 또 어떤 과일은 어떻게 먹어야 약이 되는지, 그 의학적 원리와 섭취 골든타임까지 타임라인에 맞춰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이번 겨울 여러분의 콩팥 걱정은 끝입니다. 챕터 1. 겨울 콩팥이 더 위험한 이유, 혈관의 수축 원리. 본격적으로 과일 이야기를 하기 전에 왜 겨울에 콩팥이 더 위험한지 그 원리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원리를 아셔야 오늘 내용을 100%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겨울에 마당에 있는 고무수도 호스를 밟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름에는 호스가 말랑말랑해서 밟아도 괜찮지만 겨울에 꽁꽁 언 호스를 밟으면 어떻게 됩니까? 쩍하고 갈라지거나 터져버리죠. 우리 몸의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우리 몸은 중요 장기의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피부와 말초 신경의 혈관을 좁게 수축시켜서 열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습니다. 문제는 콩팥의 구조입니다. 콩팥은 사구체라는 아주 미세한 실핏줄 뭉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사구체가 혈액 속의 노폐물을 걸러주는 필터 역할을 하는데요. 날씨가 추워져서 혈관이 수축하고 혈압이 오르면 이 여린 사구체 필터가 엄청난 압력을 받게 됩니다. 마치 댐의 수문이 수압을 견디다 못해 찌그러지는 것과 같습니다. 이미 60세가 넘어 콩팥 기능이 절반 이하로 떨어진 상태에서 추위 때문에 혈관까지 수축해 있는데 여기에 칼륨 폭탄인 과일이 들어온다.
그건 불난 집에 기름을 들이붓는 것과 같습니다. 콩팥은 칼륨을 내보내려고 안간힘을 쓰지만 이미 과부하가 걸린 상태라 결국 파업을 선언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겨울철 급성 콩팥 손상의 원리입니다. 특히 겨울 과일들은 여름 과일보다 수분은 적고 당분과 칼륨이 농축된 경우가 많아서 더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김말순님을 응급실로 보냈던 냉장고에서 당장 치워야 할 겨울철 최악의 과일 세 가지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챕터 2. 콩팥을 녹이는 겨울철 최악의 과일 1번 귤. 첫 번째, 방심하다 콩팥 터지는 과일, 바로 귤입니다. 아니, 연구가님, 귤은 비타민C도 많고 감기 예방에 좋다고 배웠는데요. 맞습니다. 건강한 콩팥을 가진 젊은 사람에게는요. 하지만 콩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 귤은 가장 통제하기 힘든 칼륨 폭탄입니다. 귤이 무서운 이유는 성분보다 섭취 습관 때문입니다. 수박이나 배 같은 과일은 깎아야 하고 껍질도 처리해야 하고 무엇보다 배가 불러서 한 번에 많이 못 먹습니다. 하지만 귤은 어떻습니까? 칼도 필요 없고 손으로 쓱 까서 한 입에 쏙 들어갑니다. 따뜻한 방에서 텔레비전 보면서 무의식적으로 까먹다 보면 앉은 자리에서 5개, 10개 먹는 건 일도 아니죠. 의학적으로 분석해 볼까요? 귤 중간 크기 한 개에 들어있는 칼륨은 약 150mg 정도입니다. 한 개만 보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5개를 먹으면 750mg, 10개를 먹으면 1500mg입니다. 콩팥이 하루 종일 걸러낼 수 있는 칼륨의 양이 한정되어 있는데 단 10분 만에 그 한도를 꽉 채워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갑자기 들어온 칼륨은 콩팥이 미처 거르지 못하고 혈액 속으로 넘쳐 흐릅니다. 혈액 속 칼륨 농도가 높아지면 근육 마비가 오는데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근육인 심장 근육이 마비됩니다. 귤 먹다가 심장이 벌렁거리고 가슴이 답답해지는 게 바로 콩팥이 보내는 최후의 구조, 신호입니다. 김말순님이 겪으셨던 심정지 위기가 바로 이렇게 찾아온 겁니다. 챕터 3. 귤보다 더 위험한 2번 곶감과 말린 과일. 두 번째, 귤보다 더 위험한 녀석들이 있습니다. 바로 곶감과 말린 과일입니다.
겨울철, 설 명절 선물로 곶감 많이 들어오시죠? 그리고 입 심심하다고 고구마 말랭이, 무화과 말린 거, 건포도 같은 거 간식으로 드시고요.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과일을 말리면 수분은 날아가고 영양 성분은 농축됩니다. 문제는 좋은 성분만 농축되는 게 아니라 당분과 칼륨도 함께 농축된다는 점입니다. 생감보다 곶감은 단위 무게당 칼륨 함량이 무려 4배 이상 높습니다. 감을 말리는 과정에서 수분이 빠지면서 칼륨 덩어리만 남게 되는 거죠. 곶감 하나 먹는 게 생감 4개를 한 번에 먹는 것과 똑같은 칼륨 충격을 줍니다. 당분도 문제입니다. 곶감 표면에 하얀 가루 묻어있는 거 보셨죠? 그게 다 당분입니다. 곶감 하나 먹는 게 밥 반 공기에 설탕 비벼 먹는 것과 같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올라서 혈액이 끈적끈적한 시럽처럼 변하면 콩팥의 미세혈관인 사구체가 막혀버립니다. 가뜩이나 추위 때문에 좁아진 혈관이 끈적한 피 때문에 꽉 막히는 거죠. 콩팥 안 좋으신 분들에게 말린 과일은 독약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선물 들어온 곶감, 아깝다고 드시지 말고 주변에 나눠주세요. 그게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챕터 4. 건강 챙기려다 콩팥 망치는 3번 건강즙. 세 번째 최악의 간식, 바로 건강즙입니다. 겨울철 기력 보충하고 감기 예방한다고 배즙, 도라지즙, 양파즙, 포도즙 박스로 사다 놓고 매일 아침 하나씩 드시죠. 몸에 좋은 거니까 농축해서 먹으면 더 좋겠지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과일이나 채소를 씹어 먹을 때는 식이섬유가 함께 들어옵니다. 이 식이섬유가 장에서 칼륨과 당분이 흡수되는 속도를 조절해주는 브레이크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걸 즙으로 내면 어떻게 될까요? 식이섬유라는 브레이크는 찌꺼기로 다 걸러지고 칼륨과 당분만 남은 고농축 액체 상태가 됩니다. 이걸 마시면 위장을 거칠 것도 없이 바로 소장으로 내려가서 고속도로 타고 혈관으로 직행합니다. 흡수율이 몇 배로 폭등하는 겁니다. 사과 하나를 씹어 먹을 때와 사과즙 한 포를 마실 때 혈당과 칼륨이 오르는 속도는 천지 차이입니다. 특히 당뇨와 콩팥병이 같이 있는 분들이 과일즙을 드시는 건 콩팥을 망치로 내려치는 것과 같습니다.
콩팥이 쉴 틈을 주지 않고 계속해서 일을 시키는 꼴이니까요. 제발 즙으로 드시지 말고 원물 그대로 꼭꼭 씹어서 드십시오. 챕터 5. 죽어가는 콩팥을 살리는 기적의 겨울 과일 1번 겨울 딸기. 그럼 겨울에는 과일을 아예 끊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추위에 떤 콩팥을 따뜻하게 데워주고 독소를 빼주는 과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기적의 과일은 바로 겨울 딸기입니다. 요즘은 하우스 농사 덕분에 딸기가 겨울 제철 과일이죠. 딸기가 콩팥에 좋은 이유는 엘라그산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추위 때문에 수축되고 손상된 콩팥 세포의 염증을 치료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콩팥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강력한 항산화제죠. 가장 좋은 점은 다른 과일에 비해 칼륨 함량이 아주 적당하다는 겁니다. 귤이나 곶감에 비하면 칼륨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 착한 과일입니다. 하루 7알 정도 드시면 콩팥에 부담은 주지 않으면서 필요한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만 쏙쏙 챙길 수 있습니다. 단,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꼭지입니다. 딸기를 씻을 때 꼭지를 떼고 씻으시면 안 됩니다. 꼭지를 떼면 그 부분으로 농약이나 불순물이 스며들 수 있고 비타민도 빠져나갑니다. 반드시 흐르는 물에 씻은 후에 드시기 직전에 꼭지를 떼셔야 농약 걱정 없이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챕터 6. 콩팥의 청소부 2번 사과. 두 번째는 사과입니다. 아침 사과는 금사과라는 말, 콩팥 환자에게도 해당됩니다. 사과가 콩팥에 좋은 이유는 바로 껍질에 들어있는 펙틴 성분 때문입니다. 콩팥이 일을 잘 못하면 몸속에 나트륨과 노폐물이 쌓이게 되는데 사과의 펙틴은 끈적끈적한 젤리 형태로 변해서 이 노폐물들을 흡착합니다. 그리고 소변과 대변으로 끌고 나가는 청소부 역할을 하죠. 또한 사과는 혈관을 청소해서 콩팥으로 가는 혈류량을 늘려줍니다. 겨울철 운동 부족으로 몸이 퉁퉁 부을 때 사과 반쪽을 드시면 이뇨작용을 도와서 붓기를 빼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단, 사과 씨에는 시안화물이라는 독성이 있으니 반드시 씨는 제거하고 껍질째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치아가 약하시다면 껍질째 얇게 저며서 드세요. 챕터 7. 혈관 코팅제 3번 블루베리. 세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겨울에 무슨 블루베리야? 하실 텐데요. 겨울에는 생과가 없으니 냉동 블루베리를 드시면 됩니다. 오히려 냉동하면 세포 조직이 얼면서 안토시아닌 성분이 더 활성화되어 흡수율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짙은 보라색을 내는 안토시아닌은 콩팥의 미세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혈관 코팅제입니다. 콩팥이 혈액을 걸러내는 정수기 필터라고 말씀드렸죠. 그 필터 구멍이 헐거워지거나 찢어지지 않게 튼튼하게 코팅해주는 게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차가우니까 요거트 토핑으로 드시거나 살짝 녹여서 간식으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챕터 8. 콩팥을 살리는 섭취, 골든타임과 따뜻한 레시피. 좋은 과일도 차갑게 많이 먹으면 탈납니다. 겨울철 콩팥을 살리는 섭취 법칙과 특별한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법칙, 과일은 실온에 뒀다 드세요. 베란다나 냉장고에 뒀던 차가운 과일을 바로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찬 음식이 들어가면 위장과 콩팥 주변 혈관이 깜짝 놀라서 수축합니다. 드시기 30분 전에 미리 식탁에 꺼내둬서 찬기를 좀 빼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만 지켜도 콩팥이 받는 스트레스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두 번째 법칙, 하루 섭취량을 철저히 지키세요. 귤은 하루 딱 2개, 딸기는 7알, 사과는 반쪽, 딱 이만큼만 드셔야 합니다. 맛있는데 한 개만 더 먹을까 하는 순간 콩팥은 고통받기 시작합니다. 과일은 간식이 아니라 약이라고 생각하고 정량을 지켜주세요. 세 번째 법칙, 갈아 마시지 말고 차로 끓여 드세요. 겨울에는 물을 잘 안 마시게 되죠. 탈수가 오면 콩팥은 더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수분도 보충하고 콩팥도 살리는 따뜻한 사과 계피 차를 추천합니다. 그러면 사과 계피 차 만드는 법도 알려드려야겠죠? 1단계, 사과 반 개를 껍질째 얇게 썹니다. 2단계, 물 500ml에 사과를 넣고 여기에 시나몬 스틱 1개나 계피 가루를 티스푼으로 반만 넣습니다. 3단계, 약한 불에서 15분 정도 은은하게 끓입니다. 이렇게 끓여서 드시면 사과에 있던 칼륨은 물에 우러나서 조절이 가능해지고 사과의 유효 성분은 농축됩니다.
무엇보다 계피의 따뜻한 성질이 콩팥의 혈액순환을 돕고 혈당을 조절해줍니다. 추운 겨울 몸도 녹이고 콩팥도 살리는 최고의 겨울 보약입니다. 챕터 9. 심화 질문과 답변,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마지막으로 겨울철 콩팥 건강에 대해 구독자님들이 많이 묻는 질문들을 정리해드립니다. 첫 번째 질문, 추워서 전기장판 틀고 자는데 콩팥에 안 좋은가요? 직접적으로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온도를 너무 뜨겁게 하고 주무시면 자는 동안 땀을 많이 흘려서 탈수가 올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콩팥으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어 급성 콩팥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전기장판 온도는 미지근하게 하시고 주무시기 전에 물 반 잔 정도 드셔서 수분을 보충해 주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질문, 겨울 간식으로 군고구마는 괜찮나요? 죄송하지만 군고구마도 위험합니다. 고구마 자체가 칼륨 덩어리인데 이걸 구우면 수분이 날아가서 단위당 칼륨 함량이 높아지고 혈당 지수도 폭등합니다. 콩팥 수치가 안 좋은 분들은 군고구마보다는 물에 삶은 고구마를 하루에 반 개 정도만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물에 삶으면 칼륨이 물로 좀 빠져나가서 그나마 낫습니다. 세 번째 질문, 신장약 먹고 있는데 선물 받은 자몽 먹어도 되나요? 네, 절대 안 됩니다. 자몽이나 자몽 주스는 고혈압 약이나 고지혈증 약, 면역 억제제의 대사를 방해합니다. 약효를 너무 강하게 만들거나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약 드시는 분들은 자몽은 쳐다보지도 않는 게 상책입니다. 자, 오늘 겨울철 콩팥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긴 시간 동안 알아봤습니다. 핵심만 다시 정리해 볼까요? 추운 겨울 혈관 수축으로 인해 여러분의 콩팥은 이미 지쳐 있습니다. 이럴 때 무심코 먹은 귤 한 박스, 곶감, 건강즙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부를 수 있습니다. 대신 하루 2개의 귤, 7알의 딸기, 그리고 따뜻한 사과 계피차로 콩팥을 달래주세요. 김말순님은 귤 박스를 베란다로 치우고 하루에 딱 2개만 접시에 담아와서 먹는 습관으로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당장 눈앞에 있는 귤 바구니부터 안 보이는 곳으로 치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10년 뒤 건강을 결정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각종 의학 저널과 전문가의 의견을 바탕으로 한 신뢰할 수 있는 건강 정보입니다. 다만 사람마다 건강 상태와 체질이 모두 다르므로 오늘 내용은 건강 정보로 참고해 주시고 개인에게 중요한 의학적 결정은 반드시 여러분의 담당 주치의 또는 전문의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소중한 사람의 콩팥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한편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더 건강해지는 비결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한편의 건강연구가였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